안녕 친구들, 반주의 퀸이에요. 오늘은 다장조에서 삼화음을 만들어 볼 거예요. 위 악보에 쓰여있는 영어 음 이름을 읽어볼까요? C, D, E, F, G, A, B, C. 마치 올라가는 계단 모양 같죠? 이처럼 어떤 음을 시작으로 줄칸 줄칸 차례대로 음의 진행을 음계라고 해요. 음계는 영어로 스케일이라고 해요. 쉽게 말해 음의 계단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오늘의 시작음은 C예요. 낮은 C에서 높은 C까지의 음계를 C major scale이라고 합니다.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코드인 삼화음 코드를 만들어 볼까요? 예를 들어 시작음이 도라면 도, 레, 미, 파, 솔에서 첫 번째 도, 세 번째 미, 다섯 번째 솔, 이 세 개가 만나 삼화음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C음에서 시작해서 C 코드, 시작하는 음 이름이 코드 이름이에요. 그럼 C 코드를 만들어 볼게요. 일 음, 삼 음, 오 음. 두 번째, D 마이너 코드 만들기. 일 음, 삼 음, 오 음. E 마이너 코드를 만들어 볼게요. 일 음, 삼 음, 오 음. 화음을 만들었을 때 메이저는 밝은 느낌을, 마이너는 어두운 느낌이에요. 그래서 C major scale에서는 C, F, G는 메이저 코드, 나머지는 마이너 코드가 된답니다. 각 코드의 계이름을 익히며 C, F, G 코드를 따라 그려보세요. C, F, G. 다음은 다장조 메이저 코드송을 쳐볼게요.
오늘의 숙제는 오 번 안녕, 육 번 비행기예요. 친구들 오늘 재밌었나요? 그럼 연습 많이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